안녕하십니까, BYD 대구 서비스입니다. 오늘 Sealion seven 운전자 주의 모니터링 시스템 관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운전자 주의 모니터링 시스템은 핸들 주 기준에서 좌측에 A-pillar 시스템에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적외선 카메라를 통해서 운전자를 인식하는 기능입니다. 이 해당 기능을 통해서 운전자가 졸음 또는 주의 산만, 하품 이런 것들이 발생을 했을 때 계기판과 소리 알림을 통해서 운전자에게 주의를 상기시켜주는 기능입니다. 해당 기능은 가장 빠르게 설정하실 수 있는 방법은 패드에서 상단에서 밑으로 내리셨을 때 디엠에스 드라이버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. 여기 들어가셨을 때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을 켜주시거나 끄심으로 해서 해당 기능을 활성화, 비활성화 하실 수 있습니다. 또는 위에서 밑으로 내리셨을 때 그 기능이 이제 여기 커스텀으로 지운 상황이라 하시면 좌측 하단에 네모 네 개 있는 곳으로 들어가셔서 설정, 그리고 차량 설정, 차량 내부 감지, 그래서 여기에서 운전자 모니터링 시스템 동일한 화면으로 접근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